대통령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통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모임을 해도 윗동네파, 아랫동네파 계주 선거합니다. 윗동네파 후보가 계주가 되면 아랫동네파 다 끌어모아서 같은 계원으로 오손도손 잘 살게 하는 게, 그 모임 잘 만드는 게 계주하는 일 아닙니까? 우리가 선거 때는 특정한 편을 들어서 후보가 돼서 경쟁을 하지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고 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바로 우리 모두를 통합시키는 것입니다. 국가 공동체로 서로 존중하고 함께 살게 하는 것, 이게 바로 국가 지도자가 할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통합. 벌써.
그래서 좀 미워도, 그래서 좀 달라도 다 껴안고 양보해 가면서 달래 가면서 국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야당 대표를 2년이 다 되도록 한 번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국정에 대해서 논의하자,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하자고 아무리 제안해도 야당 발목 잡는 게 여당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 보셨습니까? 여당이 뭘 하자고 하면 야당이 비토하고 발목을 잡아도 살살 달래가면서 하는 게 국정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여당은 하자는 게 없어요. 야당이 이거라도 하자, 경제 살리기 위해서 이거라도 하자, 평화 정착을 위해서 이거라도 하자, 법안 내고 정책 내면은 그거 부결시키고 그거 미루고 심지어 거부권 행사해서 무산시킵니다. 이게 대통령이 집권당이 할 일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차이가 있더라도 서로 좀 달라도 작은 차이를 넘어 함께 손잡고 가게 하는 것, 이게 리더가 하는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차이를 드러내고 편을 가르고 밀어내고 서로 갈등하고 싸우다 보니 야당 대표를 백주대낮에 칼로 목을 찌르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뭘 했습니까? 물청소했습니다.
맞아요.
증거 현장을 인멸합니다. 수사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왜 백주대낮에 저의 목을 이렇게 찔렀는지 아무도 밝히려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심판하자!
이 사회를 갈등과 대결의 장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심판하자!
이러다가 심리적인 충돌 대결이 격화돼서 나중에 진짜 충돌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네 편 내 편 나눠서 싸우다가 나라 망하는 거 못 보셨습니까? 그래서 통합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국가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밉다고 그들을 욕하는 거 봤습니까? 그런데 여당 무슨 짓 합니까? 하루 종일 하는 일이 야당 헐뜯고 욕하는 겁니다. 이게 국가를 책임지는 집단이 하는 짓입니까? 국민 여러분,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는 것이 제가 그들을 폄하하기 위해서 빈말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옳은 말만 하네.
지금 대한민국은 심리적인 내란 상태입니다.